뭐야?
오, 등장했다. 등장했다.
오, 야, 바이크 타고 가시나? 오, 이거 뭐야?
와, 멋있다. 비싼 바이크 아니에요? 비싼 바이크?
와.
와, 근데 잘 어울리신다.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와, 멋있다.
소연이랑 헬멧 쓰고 오토바이로 도심 데이트도 많이 했어요.
오.
오, 진짜 두 분이 같이?
동묘 시장도 가고 청계천도 가고 뭐 그런 데이트도 하고 집 앞에 빨리 이렇게 기동성 있게 제가 뭐 음식도 포장해 오고
와.
어, 멋있다.
배달도 하고 뭐 그런 용도로 많이 썼어요. 네.
배달?
배달을 갔나?
배달 가세요?
쿠치 하시나?
그게. 요즘에 약간 취미처럼 그냥 집 근처에서 배달하시는 분들 계시던데.
투잡.
그런 거 하시는 거 아니에요? 투잡 하시는 거.
오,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저기 저 가방이 배달 싣고 다니는 가방 같은데.
그러니까. 맞아, 맞아.
3층.
3층?
3층.
어디요?
어, 맞네, 맞네.
아이고 왔어. 아이고 왔어.
맞지.
아,
어머님한테 배달을.
안녕하세요.
그 음식을 좀 만들어 왔어. 어? 아침에. 점심에 지금 안 먹었지?
그럼 안 먹었지.
보통은 부모님이 해서 갖다 주시잖아요.
그러니까요. 역조공이네.
그렇지.
우리 아드님이 어머니께 요리를 해서.
어머, 우리 상우가 이걸 만든 거야?
알았어, 알았어, 먹어.
아유, 고마워. 잘 먹을게.
얼른 먹어, 얼른.
알겠어.
알았어. 들어가, 들어가.
수고했어.
들어가.
아니, 인터뷰 더 하고 싶은데 문을 그냥 닫아버리고.
아, 네.
아니, 진짜 배달만 하네?
아, 뭐야, 또 어디 가요?
다른 층으로 가시는 것 같은데?
올라가?
10층이야.
어?
10층.
근데 온 김에 또 다른 집에 배달 받아오셨나?
어머님, 어머님.
어머니?
어머니?
이건 또
배달을. 아, 네네네. <laughs> 아침에 계속 만들어가지고 맛있게 잘
안 먹었는데 잘 됐네.
아, 그래요? 아, 안 드셨어요?
우리 사이 최고야.
아, 네네. 그래서 아, 안 드셨어요?
우리 사이 최고야.
아, 네네.
사위, 사위.
아, 예, 장인 장모님.
장인어른.
예.
같은 아파트에?
네네, 같이.
같은 동에?
네, 부모님이랑 같이. 예.
그래요?
네네. 저랑 부모님이랑 이제 호수만 다르고 같은 아파트에 살았어요.
제가 결혼을 하고 소연이가 들어왔고 몇 개월 있다가 또 장인어른 장모님도 같은 아파트 같은 동으로 오시게 됐죠.
야.
그렇게 해서 이제 다 세 가족이 한 아파트에 모였는데 몇 개월 전에 이제 이사를 오면서 양가 부모님들만 거기에 계시는 상황이 됐습니다.
두 분만 쏙 빠져나가서 지금 이제 장인 장모님과.
근데 바로 옆이라서 거의 뭐 근처예요.
그래요.
한 5분 거리. 네.
야.
저희가 뭐가 부족할 때 뭐 양파가 없고 뭐 하나 필요하고 막 또 이렇게 가서 가져오기도 좀 좋고.
그럴 때. 서로 서로.
아무래도 같은 아파트 같은 동이니까 엘리베이터에서나 아니면 이제 뭐 재활용 분리수거장 이런 데서 가끔 이렇게 뭐 인사 나누신다고 뭐 얘기를 듣고 있어요.
그럼 이제 배달 가면 양쪽 다 드려야지. 누구는 또 드리고
그러네.
네네. 똑같이.
똑같이.
해요.
똑같이.
네.
아.
야, 최고야, 최고.
네네네.
맛있게 먹을게요.
네네.
고마워.
네.
그래. 수고했어.
네. 식사하세요. 네네. 네. <laughs> 오케이. 임무 완료. <laughs>
누구예요? 사장님한테 배달 끝났다고?
여보세요?
아니 방금 전에 어머니 아버님이랑 엄마 아빠랑 다 통화했어.
아, 통화했어?
어, 너무 좋아하시네.
벌써 통화했어? 진짜 빠르다.
엄마는 심지어 벌써 드셨어. <laughs> 하나, 뚜껑 열자마자 하는데 너무 맛있다고.
벌써?
어, 진짜?
뿌듯하시겠다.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내가 다 말씀드렸어.
어.
이거 5시간 걸린 거다. 5시간 걸린 거다.
아니 도대체 뭐길래?
아유.
와, 너무 좋겠다, 저거 받으면.
진짜 너무 좋다.
웬일이야.
아, 이런 사위가 어딨어요.
그래.
장문에 일품이란 단어 나왔으면 끝난 거예요. 솜씨가 일품이네. 장인어른의 표현력이 굉장히.
아, 원래 평소에도 표현력이 되게 이렇게 시적이고.
요리하는 사람 입장에서 너무 좋았겠어요.
아, 너무 좋죠.
오빠.
나오세요. 아, 저기 가려졌어.
가려졌어. 뭐해?
완두콩을 분리하고 있어.
분리하고
<laughs> 이걸로 맛있는 거 만들어 줄 거야.
완두콩?
응.
뭐지?
그 달디 달디 달 단.
고장났다.
디단
긴장했나?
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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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완두양갱.
완두양개. <laughs> 완두양개? 완두양개?
<laughs> 아니면 아니고.
완두양개?
어.
뭐야?
완두콩 빙수?
완두콩 빙수?
완두콩 빙수? 와, 진짜 이거.
이런 게 있어?
이게 있어요?
요즘 난리구나 이게.
소연이가 이제 완두콩, 콩 이런 것도 좋아하고 또 빙수 이제 시원하게 간식으로 너무 맛있죠. 뭐. 그래가지고 한번 완두콩을 한번 만들어 볼까?
근데 누가 빙수한다고 껍질 콩부터 까고.
그러니까.
이거 언제 다 해?
어머, 어떻게 만들지 완두콩 빙수를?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렇게 제일 무서운 말 기다려봐.
소연 씨가 알아. 제일 무서운 말 기다려봐.
아니 근데 완두콩을 그렇게 예쁜 얼굴로 깔 일이야. <laughs> 예쁜 얼굴로 깔 일이야.
야, 사랑받는구나.
예쁜 얼굴로 깔 일이야.
예뻐?
어, 귀여워. <laughs> 머리 세우는 거 너무 웃겨서. 귀여워.
진짜 신혼 같아.
너무 보기 좋다. 너무 보기 좋아요.
어머, 이렇게 알콩달콩하다고?
알았어, 오빠.
해지기 전에 해줄게.
기다릴게. <laughs> 달디 달고 달디 달디 달고 달디 달. 완두 빙수.
시키다 보니까 좀 많이 왔어요.
많이 왔으니까 아, 온 거 다
까야죠.
하늘!
잡았나?
드라마야, 드라마.
안 돼!
한 시간?
완두콩 1시간.
어우, 야.
오, 많이 깠어.
야, 시장에 팔아야 되겠다.
아, 삶나?
삶아, 삶아.
20분.
20분 삶아요.
오빠. 목마르지?
응? 어?
빙수를 기다리다 못해서 커피를 내렸어.
아, 진짜?
<laughs> 아이스 라떼.
<laughs>
어머, 어머.
와, 아이스 라떼. 잘 먹.
빙수 만들고 있는 오빠에게 아이스 라떼.
빙수는 좀만 더 기다려줘.
그럼 얼마든지.
자, 소연 씨 지금 완두 삶아요.
지금 완두 삶으면 조금만이 아닐 것 같은데, 이제.
오빠 시원하게 먹어.
맛있다. 맛있어.
잠든 거예요?
진짜 잠들었네.
아니, 아까 1시간 동안 <laughs> 완두콩 까다. 꿈에서 완두콩 까고 있을 것 같아.
정성을 들이면 항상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는 것 같아요.
알람이 해놨어, 그 다행히.
아, 알람, 20분 알람. 와. 와, 예쁘다, 색깔.
야, 비주얼 예술이다. 약간 되게 크리미해진다.
연유.
와, 연유 넣으면 맛있지.
단짠이 들어가는 거야, 단짠.
네, 단짠.
어우, 색깔 너무 예뻐졌다.
약간 앙금이 되는 건가?
아, 퓨레.
완두콩 퓨레.
어때요?
맛이,
제발 말 좀 해요.
맛 표현.
맛있다.
아, 맛있다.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요, 맛있다.
완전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니, 맛있다 3번 하셨어요, 지금.
맛있다.
그럼 진짜 맛있는 건데.
최고야, 지금.
찐맛, 찐맛.
너무 맛있어요.
찐맛집이야, 지금.
퓨레가 나왔어요.
여기서 시켜두나 보다.
아, 이러면 딱 응고되지. 아하.
다 됐네요.
제대로다.
완두배기, 완두배기.
완두배기?
완두배기는 뭐예요?
완두 탕후루 같이 약간 그런 건데 그 빙수에 토핑으로 얹으려고.
그러면 빙수 먹다가 저거 하나 딱 씹히면?
식감이 장난 아니에요. 설탕 하나, 올리고당 2개, 삶은 물.
맛있겠다.
아, 완두콩 탕후루.
이제 얼음 위에 올리면 됩니다. 다 됐습니다.
얼렸다.
네, 미리 얼려놨어요. 네.
역시.
우유 빙수가 대세죠.
네.
그 기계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죠.
그럼 어떻게 갈아?
강판에?
아, 강판에.
저렇게 빨리 움직이는 거 처음 봐. 엄청.
오빠.
어? <laughs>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야?
녹으면 안 돼.
어머.
안 녹았어.
안 녹았어, 안 녹았어.
요게 찐이에요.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우와.
아, 이거 찐이야.
우와.
어머, 어머. 아니, 이렇게 열심히 만든 걸 어떻게 먹지?
녹기 전에 먹어야지.
녹기 전에 먹어야지, 그렇지.
녹기 전에 먹어야지.
녹기 전에 먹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어야 돼.
줄어들었어, 얼음이.
안 돼, 안 돼! 빨리 먹어, 진짜.
완성!
와.
야, 1시간 반.
1시간 반, 훌륭하다, 1시간 반. 와.
나 먹을래.
아, 일로
우와, 웬일이야.
와.
오빠, 너무 고마워.
먹어봐.
너무 맛있어. 어머, 어머. 응, 소름 돋아.
진짜 맛있다. 완두배기가 그 재밌지 않아, 너무? 알알이 이렇게 터지잖아.
되게, 되게 착하게 터진다, 얘는.
응, 응. 어.
<laughs> 내가 옆에서 다 봤잖아. 대단하다, 진짜, 우리 오빠.